전업투자계의 전설 남석관 씨는 주식투자 3대 지표를 조언하셨어요. 세 가지 지표는 1. 종목별 기업분석, 2. 차트의 기술적 분석, 3. 주식시장 분석입니다. 한국 주식처럼 상하기복이 심한 주식 투자의 가장 중요한 체크리스트 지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 스윙이나 중단기 투자에 적합한 핵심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주식투자 3대 지표는 신규 매수할 시점과 보유 종목 매도 시점 파악하는 기준표라고 하셨어요. 첫째, 기본 분석, 종목별 재무 분석이며 기업의 내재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가치 분석, 기업 분석, 경제 분석, 산업 분석, PER, PBR, ROE가 매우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재무적 리스크 있는 기업들은 투자에서 제외, 실적 악화 기업은 매도하라고 조언하셨어요. 둘째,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의 현재 위치 파악입니다. 이동평균선, 보조지표, 골드크로스, 데드크로스 자리를 파악해둘 것. 즉, 차트상 이격이 큰 종목, 이미 주가가 과열로 폭등한 자리 매수 금지하라고 하셨네요. 데드크로스가 발생했을 때는 일단 매도하고 보자라고 하셨어요. 셋째, 주식시장 분석, 글로벌 시장, 국내 주식시장을 수시로 살피기, 금리, 물가, 고용지표, 경제성장률 등의 전체 시장 분석 반영. 예를 들어 미국 금리 상승 초기에는 유동성이 축소되므로 주식 비중을 줄이고 절반 이상 현금화하고, 미국 금리 인하 시점부터 유동성이 확대되므로 주식을 매수하라고 하셨죠. 이렇게 세 가지 지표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이 세 가지 지표를 참고하시되 늘 맞지는 않답니다. 그러니 꾸준히 공부하시고 시장 흐름에 따라 위험을 적절히 피하는 매매가 최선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모두 스마트한 투자자가 되셔서 부자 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